오 조 육 조 성경과 외경. 오 조 성경의 위엄과 권위는 어디에서 나오는가? 우리는 이 모든 책들을, 그리고 이 책들만을 우리의 믿음의 규칙과 기초와 확증이 되는 거룩한 정경으로 받아들인다. 우리는 정경에 포함된 모든 내용을 의심 없이 믿되, 이는 교회가 그렇게 받아들이고 승인하기 때문이라기보다는 특별히 성령께서 이 말씀들의 근원이 하나님이심과 말씀이 이 사실에 대한 증거를 스스로 가지고 있음을 우리 마음에 증언해 주셨기 때문인데, 맹인조차도 성경 안에 예언된 말씀들이 성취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육 조 정경과 외경의 차이점. 우리는 이 거룩한 책들을 외경들, 즉 제삼 에스드라서, 토비트, 유딧, 지혜서, 집회서, 바룩, 에스더서의 부록, 풀무에 들어간 세 아이의 노래, 수산나의 역사, 벨과 용, 므낫세의 기도, 마카베오 상하로부터 구별한다. 교회는 정경의 일치를 이루는 한 이 모든 외경들을 읽고 거기서 교훈을 취할 수 있다. 그러나 우리가 정경의 증거를 통해 믿음이나 기독교 신앙에 대한 내용을 확증받을 수 있는 것과는 달리 외경은 그러한 능력과 효력을 가지는 것과는 거리가 멀며 다른 거룩한 책들의 권위를 떨어뜨리지도 못한다. 본 조항에서 단언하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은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이 말씀들의 근원이 하나님이심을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증언해 주셨다. 이 진술을 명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이것은 성령께서 여러 가지 표적들과 환상들과 말씀에 없는 새로운 계시들을 마음에 넣어주신다는 말이 아닙니다.
성령께서는 말씀에 없는 또는 말씀과 반대되는 새로운 정보를 주실 것이라는 계속적인 계시의 개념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은사주의 모임들 안에서 발견되는 개념으로 매우 위험합니다. 성령은 절대 말씀 밖에서 일하지 않으십니다. 이 진술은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의 권능과 확신으로 말씀하실 수 있는 능력을 언급하는 내용도 아닙니다. 물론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는 성경의 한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되 극적인 힘으로 붙드셔서 그 생각에서 빠져나갈 수 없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런 일은 영적인 현실입니다. 잘못된 종류의 영적 경험들을 거부하려다가 좋은 것까지 다 버리는 일이 있지 않도록 경계해야 합니다. 성령으로부터 받았다고 주장하는 새로운 통찰들을 마땅히 거부해야 하지만 성령께서 교회를 위로하시고 책망하시고 견고히 세우시기 위해 자신의 말씀을 능력으로 적용하실 수 있으며 적용하신다는 진리는 유지해야 합니다. 참된 믿음은 자기 경험을 과시하기 위해 그러한 사건들을 이용하지 않으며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약속들을 가지고 더욱 적극적으로 활동합니다. 그렇다면 본 조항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말씀들의 근원이 하나님이심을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증언해 주셨다라고 고백할 때 우리는 어떤 의미로 고백하는 것일까요? 이는 성령께서 특정한 본문을 생각나게 하실 수 있다는 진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성경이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되었다는 것을 증거하신다는 말입니다. 성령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우리를 깨닫게 하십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의 귀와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음성에 깨어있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인식하게 되는 것은 성령을 통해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 것은 이러한 강력한 계시가 초래할 변화들에 의해 확증됩니다. 이 변화로 하나님의 일에 눈이 멀은 자연인들조차 말씀에 열리게 되고 반응하게 되고 순종하게 됩니다. 이것이 성령의 거듭나게 하시는 능력이며 성령께서는 이 기적을 말씀을 통해 일으키십니다. 성경은 그 위엄과 권위를 인간이나 교회로부터 얻지 않으며 오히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위엄과 권위를 지닙니다. 이 사실과 첨예한 대조를 이루는 것은 인간의 말, 즉 모든 인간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입니다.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